이 홍산 마늘은 웬만하면 뽑히는 건데 이게 심어지기가 깊이 심어졌는지 그 이 손으로 뽑으려니까 뜯겨 가지고 어 그래서 지금 이 꼬챙이로 어 꼬챙이로 한번 쑤셔 놓고 이렇게 마늘을 캐고 있습니다. 아, 지금 보이는 것이 홍산마늘 어, 심어 가지고 그 마늘쫑에서 주아가 달린 모습을 찍은 것입니다. 요것을 씨로 심는데 요거 송이 한 송이 한 송이 한 백오십 개에서 이백오십 개 정도 씨앗이 맺힙니다. 그래서 이것을 씨앗으로 심고 삼 년이면 완전한 그 육종 마늘이 생산되는 것인데요. 지금 보이는 바와 같이 많죠. 이것을 다 심으면은 어, 마늘쫑 걱정을, 아, 마늘 씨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좀 삼 년이라는 기간이 지나야지 완전한 마늘이 생산이 되지만은, 어, 매년 마늘 농사를 하면은 요거, 예, 씨앗을 이렇게 받아서 심으면은, 어, 일 년 차, 이 년 차, 삼 년 차 계속 심게 되죠. 그러면 어, 씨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마늘이라는 것이 이 종자를 사 년마다 한 번씩 개량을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바이러스에 안 걸리고 뭐 녹병이라든지 뭐, 예, 그 뿌리응애라든지 하여간에 그 병충해, 아, 병충해 방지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음, 마늘종이 그, 이, 쪽이 많아지는 것도 방지를 할 수가 있고, 어, 튼튼한 마늘이 생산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아로 씨마늘을 해서 종자를 계속 갱신해 나가는 것이 마늘 농사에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요, 이 정도 양이면은 굉장히 많은 양을 심을 수가 있어요. 어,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화면에 보이는 이 영상은 어, 마늘쫑을 심은 것을, 예, 마늘쫑 씨앗 주아를 심은 것을 일 년차 수확을 해가지고 지금 이제 건조가 끝났어요. 마늘밭에서 건조가 끝나가지고 어, 이제 보관을 하기 위해서 거두어 드리고 있는 장면입니다. 마늘이 지금 세 가, 세 가지로 이렇게 분류가 돼 있는데요. 이것도 마늘입니다. 음, 주아를 심은 거, 통마늘을 심은 것이 아, 이렇게 됐어요. 요게 작년 시월 말 정도 심었어요. 시월 말 정도 심어서, 음, 겨울이 이제 싹이 막 나기 시작할 때 겨울이 음, 닥쳐가지고 음, 부직포를 덮어주고, 어, 지금 이렇게 자랐습니다. 아직 캘 때가 좀 덜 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잡아 빼려니까 잠깐만 끊어줘요. 이 홍산마늘은 그냥 뽑아줘야 되는데, 예, 지금 이 큰 것들은 잘 그래도 뽑아지는데 일 년생 된 거, 요게 일 년생 된 겁니다. 이것을 심은 것이, 아, 요렇게 된 겁니다. 음, 이게 지금 한, 하나, 둘, 셋, 네 쪽, 네 쪽. 하나, 이것도, 이것도 네 쪽, 네 쪽이나 뭐 큰 것들은 여섯 쪽까지 들은 것 같고요. 이거는 이제 완전 그 씨마늘을 심은 것이죠. 요거 이제 주아 마늘이 제대로, 어, 통마늘이 됐는지 한번, 이게 그 주아로 심은 통마늘을, 어, 그러니까 도화로 심은 그러한, 어, 마늘입니다. 이렇게 크죠, 이게. 어, 어, 큽니다, 이게. 보통 마늘하고 거의 비슷하잖아요. 예, 지금 큰 거 봐요. 어허, 이렇게 캐지. 예. 이런 걸 왜 안 캐? 이거 다 캐. 그러니까 마늘 씨를, 어, 이걸로 하면은 그, 이 도야로 심은 마늘인데 이렇게 그 크니까, 어, 종자로 심기에 굉장히 그 적합하다, 그런 얘기 결론입니다.
예, 지금 하나 이렇게 뽑았는데 봐요. 크기가 이거 완전 육종이 되겠네요. 통마늘, 주아 이, 이 년째 주아를 심은 지 이 년째가 이렇게 변한 겁니다. 지금도 이제 큰데 내년에 마저 심으면은 어, 완벽하게 어, 그 육종 마늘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차곡차곡 해, 차곡차곡 이렇게 잘. 아, 이 마늘이 지금 아, 도야 마늘로 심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아를 심어서 어, 이 년째입니다. 이 년째 이렇게 크게 마늘이 들었어요. 예, 굉장히 크죠. 그러니까 이 올해 마늘 가격이 지금 굉장히 어, 쌉니다. 올해 많이 싼데 작년에 마늘 가격이 굉장히 비, 예, 폭등을 했었어요. 작년에 굉장히 마늘 가격이 예, 비싸가지고 음, 추후에 외국에서 나라에서 급히 이제 수입을 많이 했거든요. 어, 수입을 많이 해가지고 그 제, 저, 재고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재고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올해 또 마늘들을 좀 많이들 심었는지 올해 마늘 가격이 작년에 비해서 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어, 그런데도 마늘이라는 게 그래 모든 농산물이 한 해에 어, 가격이 좋았다 하면은 그 이듬 해에는 가격이 나빠지는 게 그 일반적인 그, 그 뭐 꼭 그런 현상이 되풀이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지금 마늘 가격이 싸다고 안 심으면은 내년에 또 비싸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꾸준히 해야 됩니다. 꾸준히. 예, 뭐 비싸면은 심고, 마늘 가격이 싸다 하면은 또 안 심고 그러면은 그렇게 하면 농사 질 수가 없어요. 꾸준히 하는 것. 예, 그러니까 올해 같은 경우는 쌀 때, 예, 씨마늘을 많이 준비를 했다가 내년에 예, 좀 많이 심으시기 바랍니다. 언제 맞을지 몰라요. 그거는 뭐 하늘도 알 수가 없고, 에, 농사 짓는 사람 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마늘은 하여튼간에 씨가, 씨 가격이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음, 비싸기 때문에 씨 확보해 주는 것이 굉장히 큰 과제입니다. 예. 농사라는 게 그래요. 어떻게 보면은, 아, 도박과도 같아요. 도박. 예. 올해 지금, 어, 지금 알타리 한 사람들이 수확을 못하고 있어요. 인건비가 안 나오고 뭐 하, 작업하면 할수록, 어, 그냥 손해기 때문에 밭에서 그냥 그대로 있는데, 지금 알타리도 수확 시기에 수확을 못하면은 그냥 로타리 쳐야 돼요. 뭐 농사를 지으면은 그런 거를 각오를 하고 농사를. 지금 영상에 보이는 것이 마늘쫑에서 이게 이제 씨가 맺히는 주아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아직 덜 연걸었는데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연걸어집니다. 이렇게 요거를 심은 것이, 요거를 시, 요걸로 씨앗을 심은 것이 지금 이것입니다. 눈에, 손에 보이는 이것, 이게, 에, 통마늘, 어, 일 년차 모습입니다. 일 년차 요거, 에, 도야라고도 하죠. 도야라고. 요거를 또 심은 것이 지금 보이는 이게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어, 보이는 것. 이게 이 년차 모습이죠. 어, 아주 완전히 마늘의 형태를 갖추고 있죠. 어, 이렇게 되는 것이니까 여러분들 영상 잘 보셨으면, 아, 주아농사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